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삼 절 말씀입니다. 나의 행보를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아무 죄악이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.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뜻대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어떠한 영의 지도함을 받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 안에 굳게 선 사람들은 성령의 지도를 받고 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탄, 즉 악령의 뜻대로 행동하는 죄의 종으로 살아갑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성경절에 기록되어 있는 다윗의 기도는 우리에게 아주 큰 깨달음을 줍니다. 혹시 지금도 어떠한 죄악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습니까? 그렇다면 다윗처럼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신의 행동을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세우고 아무 죄악이 우리 자신을 주장하지 못하게 해달라는 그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